사랑 이야기하는 코너 가볼 텐데요. 오늘은 REF의 이성욱 씨가 오시니까 복잡한 사랑 이야기.
네. 아유, 좋습니다.
네. <laughs> 질척거리는 사랑 이야기.
난잡한 사랑 얘기?
예, 엉망진창 사랑 이야기.
네. 네.
지금 출발. 신기루. 다시 한번 가죠. 네. <laughs> 다시 한번 갑니다.
어.
아, 죄송합니다. 네, 좀 문제가 생겼네요. 다시 갑니다. 신기루 r.ef 이성욱의 사랑은 러브, 인생은 라이브. 자, 먼저 격주로 만나고 있어서 그런지 더욱더 반갑습니다.
네.
언제나 너무 웃겨요. 신기루, 어서 오십시오.
아, 예. 이거 마스크를 또 착용을 벗어야 돼요.
네.
네, 반갑습니다.
대중들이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아, 괜찮은데.
얼굴을 전체적으로 보는 걸.
아, 보고 싶어 하니까 얼굴을.
네. 네.
네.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하사탕같이 청량한 여자. 금요일 3부의 민트윤, 민트럭 신기루입니다. <laughs> 저도 있어야죠.
아, 민트럭으로.
민트로.
민트럭, 예.
아, 민트윤의 존재를 안 해.
아, 알죠. 제가 그 게시판 보면 온통 민트윤, 민트윤 돼
근데
아.
있더라고요.
민트윤 이름을 입에 올리면, 예, 민트윤이 정말 위협을 느낄 수 있으니까.
아니요. 저는 원래 예쁜 분들을 되게 좋아해서 같이 해보고 싶은 의향도 있습니다.
아, 좋아합니까? 아, 좋아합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아, 뭔가 이렇게 제압할 그런 의도는 없는 거죠.
아니요. 아니, 그 정도로 예쁘진 않아요.
<laughs>
오늘 근데 의상 컨셉은 뭐예요?
아, 오늘 의상 큰세.
오늘 핑키로.
아, 핑크. 아, 핑키 핑키.
네, 마스크랑 이렇게 세트로.
네. 아, 마스크도 핑크입니다.
네, 핑루.
오늘 뭐 마스크 염색하신 거예요? 뭐?
아니, 염색. 아, 이 오빠 늙은 드립치네.
아, 염색 아닌 거예요? <laughs>
<laughs> 늙은 드립. 아, 죄송해요, 초면에.
네.
아, 죄송해요. 제가 좀 질척대요.
네, 버르장머리가 없는 친구라서.
네.
자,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REF의 이성욱 씨. 와, 지금도 너무 잘생겼어.
네, 아, 반갑습니다.
아,
예.
네.
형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질척대는 남자 이성욱입니다.
아.
와,
질척대는 남자.
와, 근데 진짜
잘생겼어.
<laughs>
아.
잘생겼어.
고맙습니다.
일전에 저희가 매불쇼에서 한번 뵀었는데,
한번 뵀죠. 예.
예, 아이, 뭐, 어렵게 뵀죠.
네.
사실 이제 그 정도면 안 나올 법도 한데, 얼마나, <laughs> 요즘 얼마나 힘들면 또 나왔어요.
아, 뭐, 매좀 맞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 그래요?
예,
매주.
네.
잊을만 하면 제가 매좀 맞아야 될 것 같아요.
와, 근데 진짜 잘생겼어.
예.
아, 이거는 정말 우리가 또 송승헌 씨랑 같이 연기를 하는 입장에서 송승헌 씨랑 같이
너무 잘생겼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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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진짜요?
연기했어요, 우리.
아,
아, 근데 송승헌보다 더
네.
더 잘생겼어.
잘생기셨어.
감사합니다. 예.
정우성 씨가 또 제 팬입니다.
아, 맞아요.
아, 그래요?
예.
견줄만 해.
음,
정우성 형님이랑 견줄만 해요.
아니, 근데 진짜 저 밖에서 뵀는데 막 떨리는 거예요. 그래서 못 쳐다보겠는 거예요, 얼굴을.
진짜 잘생겼어.
김수현 따위랑은 <laughs> 정말.
<laughs> 김수현.
아니, 와, 씨.
이성우 씨도 못
잘생겼어.
네.
쳐다보겠더래.
못 쳐도 계속 움찔움찔 하시더라고요.
아, 맞아요. 예. 아, 제가 먼저 말 걸었어요.
네.
아, 팬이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또 매 맞고 싶어서 오셨다는 게 다른 의도로 아니죠?
하고. 예. 아, 다른 의도는 아니에요.
<laughs> 네.
네, 진짜. 아,
예, 예.
네, 저 신기루 씨의
다른 뭐,
네.
네.
특별한 의도는 아니고요.
네.
예.
떨려가지고 지금 드립도
네, 네,
<laughs>
안 나오네요.
사회상규에 반하는 애들이 장국영 닮았다는 의견이 지금 거의
네. <laughs>
음,
지배적이고요.
고맙습니다.
네. 아, 근데 형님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합니다.
음,
잘생긴 거 정말 부질없다.
네.
왜?
<laughs> 지금 안 좋아요.
왜? 야, 인생에 한 번이라도 저렇게 잘생겨보는 게 얼마나 대단해.
아, 어때요, 형님?
맞아.
아, 진짜 부질없어요.
부질없죠.
예, 예.
부질없어.
여름철 내리는 소나기하고 같아요.
오!
예. 한번 왔다 가니까, 예,
왔다가
야,
왔다 가니까. 예.
부질없어.
이재용이 돈 부질없다고 하는 거는 뭐?
맞아. 맞아, 맞아.
아유, 씨.
와.
돈 인정이지.
아, 인정. 아, 인정.
아유.
아, 그래요? 형님,
잘생겼다.
네.
지금도 그 나이에도 잘생긴 게 좋기는 좋습니까?
네. 좋긴 좋죠.
아, 좋긴 좋아요.
예. 그래서 막 돌아다니고 싶은데, 뭐, 돌아다닐 데가 없어요, 사실은.
음.
아, 솔직히 우리 저 형님은 몇 다리까지 가보셨어요?
예. 네.
몇 다리? 몇 다리?
아니, <laughs> 쇼다리까지 가봐요, 쇼다리.
아, 그러니까 동시간대를
어.
네.
쇼다리. 아유, 저러니 저기 양다리도 어려워.
아, 진짜 뭐, 아, 그쵸.
<laughs> 멘트가 허접해. 형님 어때요?
네.
동시간대.
동시간 때, 아,
아니, 옛날 일이니까.
옛날에, 지금은 형님 뭐 정신 차리셨고.
아니, 뭐, 그랬던 적은 있던 것 같아요. 근데, 예.
몇 다리?
몇 다리?
아,
솔직히 팩트로 갑시다, 형님.
제가 볼 때 그냥
네.
아, 추정컨대
추정컨대
예.
음.
4에서 6명 사이입니다.
4에서 6입니다.
와.
그래도 이 보수적으로 잡은 겁니다.
그쵸.
네, 이거는 이제 경찰 추산 <laughs> 보수적으로.
경찰.
형님 어때요?
딱 맞잖아.
진짜 맞춘 것 같아.
걸렸잖아. 딱 맞아.
점쟁이였네요. 점쟁이였어.
우와!
정확해, 나는.
아, 그게 더 넘어가면 본인도 즐거움보다는
아, 안 돼, 안 돼.
그치, 예.
복잡함이 더 많구나.
그럼, 힘들기만 하고.
아.
근데 4에서 6달이라는 거는 제가 좋아했던, 예. 제 이상향이었던.
그래요. 아니, 알았어, 알았어.
예.
아, 와.
예.
알겠습니다. 형님, 그 한 6다리 정도 해보니까 다 부질없죠?
네. 네. 부질,
<laughs>
부질도 없고, 시간도 없고, 예.
부질도 없어.
어우, 정말 힘들었어요.
힘들어. 오히려 즐거움의 행복이 6배가 되는 게 아니라
예. 예. 그렇죠.
어.
힘들죠.
불편함이 6배가 돼.
예, 예.
맞죠?
그러면 개인 생활이 없으니까.
아, 개인 생활이 <laughs>
예, 개인 생활이 없으니까.
<laughs> 아, 일처럼
와.
예,
하셨구나.
비즈니스.
개인 생활이 없어요.
아, 개인 생활이 없어.
예, 예. 사생활 보장도 안 되고.
아.
예.
여자친구가 집까지 데려다 주잖아. 이제 집에 들어가면 딴 여자가 또 있어.
어.
아, 개인 생활이 사생활이 없어.
그러니까 개인 생활, 사생활이라고 없는 거야.
그렇죠.
아, 그 자체가 사실 사생활인데, 아, 사생활이 없군요.
없어, 없어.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laughs>
네. 형님은 그럼 지금은 어떤 상황이에요?
네.
그때 우리가 다 이야기 나눴는데
어떤 상황?
지금은 뭐 잘 뭐 가정에 충실하고,
결혼 생활
아,
예.
유지가 되고 있어요?
결혼하셨구나.
<laughs> 잘 유지되고 있죠.
팩트로 갑니다, 형님. 아, 진짜로?
어.
예, 아주 열심히 살고 있어요.
아, 그런 것도 다 이해해 주시고.
그러니까 뭐 <laughs> 이해까지는 바라지 않지만,
와,
네.
형수님이 대단하시다.
예, 뭐 다 지나간 일들이고, 예,
아.
형수님하고 관계는 어떠세요? 아, 너무
너무 좋죠. 예, 너무
어.
좋으시고.
좋아요. 예.
제가 그 말 나온 김에 여기 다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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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기혼자들이니까 요거 하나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요즘 제가 개인적으로 <laughs> 재밌게 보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네네.
네.
개그맨 부부 나오는
예, 예,
아, 1호가 될 수 없어.
프로그램인데, 네.
1호가, 예,
예.
거기 보면 이제 팽현숙 최양락 부부가 너무 웃겨.
<laughs> 너무 재밌어요.
아, 그래요?
예.
네, 그 관련해서 좀 몇 가지 좀 질문을 해보고 싶습니다.
네.
거기 이제 그 팽현숙 씨가 화가 나가지고 최양락 씨한테 <laughs> 이 병신아까지 얘기를 해요.
네. 네. 맞아요.
이 단어는 뭐 좀 좋은 단어는 아닌데 과연 내 배우자가
네, 빙신이라고 해서, 예, 예. 네.
음.
음,
화가 났을 때 내가 어느 정도까지 그 발언 수위를 용인할 수 있는지.
네.
음.
나는 사실 그 정도 수위를 내가 얘기 들으면
아.
네.
음.
아, 나는 화가 아니라 나는 이건 못 살 것 같아.
화가 나죠. 어, 어.
개인적으로는.
음.
어느 정도까지 가능한 겁니까? 형님은 아무튼 이런 단어를 들을 일이 많을 거 아닙니까?
<laughs> 그치.
아, 지금 하고 있잖아요. <laughs>
<laughs> 근데 어디까지 일단 들어봤는지 체크합니다. 팩트 체크.
어디까지 들어봤는지.
어디까지 들어봤는지.
글쎄요, 뭐, 욕은 해본 적이 없어요, 배우자가.
아, 그렇습니까?
예, 와이프가 욕은 해본 적도 없고, 제가 이제 좀, 뭐, 울컥해서 한 번 정도 해본
착하다. 울컥.
아, 형님이 하셨구나.
적이 있어요.
뭐라고요?
예, 그랬더니 이제 더 세게 오더라고요.
아, 더 세게 옵니까? 아, 그제서야 이제 옵니다.
예, 더 세게 와요. 예, 그래서 아, 내가 실수했구나. 예, 다시는 하지 말아야 되겠다.
아,
그러면서 또 가끔 또
아, 또 하시고.
가끔 또.
하게 되고, 예, 가끔 또, <laughs>
습관이죠, 습관.
사람은 고치지도
예, 습관은 아니야.
아니,
<laughs> 습관은 아니야.
못합니다.
습관. 아니, 저는 약간 습관이라.
습관은 아니야. 예,
아, 근데 뭐라고 하셨어요, 그 여자분한테? 그
예,
아, 형님이 한 건 듣고 싶지 않고, 그
정도 수위를 제가.
예.
예.
건너온 거 듣고 싶어요.
예.
건너온 거.
건너온 거?
어디까지?
뭐 병신?
아, 그래.
<laughs> 병신?
아, 거기가 이제
병신이 제일 센 거구나.
예, 예,
아,
마지막,
예, 예,
마지노선이구나.
상한선이네.
예, 예, 상한선이에요.
아, 우리 기루찡.
예,
저는 근데 연애할 때부터 너무 싸우고 제가 막 욕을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그쪽에서 욕을 하면은 나는 더한 욕을 하는데 거기서 처음으로 욕했을 때 진짜 오, 막 주먹이 막 쥐어지고 막 이랬거든요.
예. 음, 어,
근데 지금은 그냥 서로 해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아니 그러니까 서로 그러니까 네, 너무 안 좋을 때 싸울 때는 저도 모르게 이제 무슨 새끼 나오면 거기서도 무슨 년아 나오고
아, 서로. 서로. 아, 서로 그냥 일상이 됐구나. 아. 와. 와, 나, 나중에 안 남아요?
네. 안 남아요. 왜냐면 제가 더 하기 때문에.
안 남아. 아, 내가.
<laughs> 그리고 욕도 마지막에는 거의 이제 내가 속사포로 따다다닥 해요. 그럼 내가 더 많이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아, 그럼 내가 이긴 거야.
아, 근데 사실 말싸움은 그 여자분을 이길 수가 없어요.
내가 이긴 거예요. 맞아요.
남자들이 다 져요. 열이면 열 다 져요.
아, 다 줘요.
예. 그래서 제가 말싸움을 잘 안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손싸움으로 간 거예요?
아, 아니요.
<laughs> 아, 손싸움을
말싸움을 해요.
네, 형님, 그거 안 됩니다.
하세요?
지금 사람들 지금 화 많이 나 있어요.
아, 그래요?
형님, 그건 안 돼, 더 이상은. 네, 네네.
손싸움이라뇨. 아, 제가 좀 알아보고 왔거든요.
아, 여기까지. 아, 알아보지 마세요.
네, 알아봤는데.
알아보지 마시고. 네. 자,
음,
그래.
우리 정 선생님.
나는 안 돼요.
음,
아,
아, 안 돼? 그
아,
뭐가.
말 들으면?
그런 거 안 됩니다.
음,
형이 만약에 바람 피고 왔어.
음. 음.
근데 그걸 목격 당했어.
음.
그래, 예를 들어서 뭐 배우자분이, 아유,
음.
뭐.
아유, 이런 개자식.
음, 음,
안 돼.
개자식이요?
안 돼?
안 되지.
아, 갈라서?
음, 음,
아, 그거는 있을 수가 없어.
아, 갈라서네.
근데 만약에 오빠가 너무 잘못을 한 게 딱 걸렸으면.
그러니까 이게 뭐가 문제냐면 평소에 레인지를 어디까지 두느냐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평소에 레인지가 극상에 있으면 아무리 화가 나도 진짜 나쁜 사람이야 너는.
어. 음. 음.
요 정도까지가
아, 우와.
진짜 나쁜 사람!
limit이
진짜 나쁜 사람!
<laughs>
요까지가 딱 걸리는 거예요. 근데 평소에 예를 들면 뭐 이 새끼 저 그러면 끝도 없이 내려가는 거지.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건 맞아요.
예, 그러니까 평소에 범위를 좀 잘 정하자.
예.
아, 정한다.
예. 그렇죠.
결국은 이제 나로 비롯되는 거겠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나도 그렇고 항상 우리는 오빠님이라든지,
예. 음.
오빠님.
아무리 화가 나도.
그러니까 뭐 그런 용어를.
아, 그러면 이렇구나. 평소에는 오빠님 이렇게 계속 언어 습관이 돼 있으면
음.
예.
화가 나면 님 정도 빼는 걸로.
그렇지, 그렇지.
야,
아, 오,
아,
예.
괜찮네.
괜찮다.
그렇게 되는 거네.
예, 예, 예.
어떻습니까, 우리 형님?
아니, 뭐 저는 뭐 동의하진 않지만.
<laughs>
<laughs> 근데 신기루처럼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서로 이렇게 확 부딪히고 난 다음에 사실 비온 뒤에 땅이 굳듯이 더 돈독해질 수는 있어요.
네. 맞아요.
저거 아니죠?
예.
아니죠.
네, 저거 아니죠.
예.
아닌가?
아무 의미 없지 저거는.
네.
예.
<laughs> 부질없나?
예, 부질없어.
아, 부질없어요.
비 온 뒤에 땅, 비가 어느 정도 적당히 와야지. 집이 다 떠내려가 있는데 땅 굳으면 뭐합니까?
이게 근데 그건 있어요. 정말 저희도 조금은 이제 주의를 해야 될 게 더 이상의 심한 욕까지가 안 올라가게 되면 그 다음이 몸싸움으로 가는 거거든요. <laughs> 그렇게 되면 서로 좀
자, 그러지.
아니, 남자가 할 말이 없이 만들면은 그때 이제 몸싸움으로 갈 수 있어요.
불편해. 네.
형님 몸싸움 얘기는 하지 마.
아.
몸으로 갈 수도 있어요.
형님은 하지 마. 왜 그래?
몸싸움.
아, 형. 형 지키고 싶어. 어우, 잘생긴 형.
아니, 1년에 한 번씩 부르면서 뭘 지킨다는 거야.
잘생겼어요. <laughs> 1년에 한 번.
한 두세 번은 불러줘야지 좀 뭐.
아, 두세 번. 알겠. 아, 분기별로 함께 합니다.
앞으로 계절별로.
분기별로. 네. 아, 계절별로.
계절별로.
알겠습니다. 아, 이 형님 매력이 있어졌네. 알겠습니다. 이거 요 정도는 요 이제 호칭,
아, 근데, 예.
네.
언어 습관, 요거는 이제 정영진 씨가
네.
음.
그래도 정답에 가까운 얘기를 해주신 것 같네.
음.
예.
음.
그거 저 참고하겠습니다.
얼마나 좋아요.
예.
평소에도 기분 좋고 서로서로 기분 좋잖아.
형님 못하겠죠?
예.
근데 얘기 들어도 이렇게 못해.
아, 저는 절대 못해요. 예, 저는 못해요.
워낙 저 불같아 형이.
예. 예.
맞아요.
<laughs>
아, 둘이 잘 맞아.
오빠랑 저랑 좀 맞네요. 타입이. 아.
자꾸 그렇게 맞춰가지 마세요.
<laughs> 와. 저도 결혼했어요, 저도.
아, 그러니까.
예, 결혼도 했고, 저도 그 BBW에선 되게 잘 나가는 친구거든요.
예, 예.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연으로 한번 좀 들어가
예.
네.
보겠습니다.
네.
뭐 여러 사연이 있는데 30대 후반에 그 남편분이 쓴 사연이 있어요.
음. 음.
남편분이.
예, 요거 간단하게 우리 형님 글 읽을 줄 아시죠?
네네.
네, 까막눈 아니죠?
아, 그걸 읽을 필요도 없어. 이렇게 생겼는데 그걸 뭐하러
예.
아,
눈이
읽어.
잘 안
침침해가지고.
자,
보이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노안이에요?
<laughs> 눈을 깜빡깜빡 하세요.
전업을 선언한 남편의, 예.
아니. 자, 2번 사연.
2번에, 예, 2번에서 평소처럼, 예, 읽어볼게요.
읽을 자신 없으면 내가 하고. 요거 한번 보죠.
쌍시옷도 읽을 수 있죠.
자, 평소처럼 샤워하고 알몸으로 나왔는데 아내 친구를 맞닥뜨렸습니다.
오.
개쪽팔림. 근데 아내 친구의 후토크가 가관이더군요.
어.
자, 30대 후반 남편이 쓴 글이에요.
네.
네. 다 읽으면 형도 버거우니까 이제
네.
네네.
<laughs>
예, 아우, 너무 쪽팔립니다.
요약해서 하세요.
어제 월차 쓰고 집에서 쉬고 있었는데 아내가 살 게 있다면서 편의점에 다녀온다는 거예요.
음. 어.
근데 아내가 나간 사이에 저는 겸사겸사 샤워를 했습니다.
어. 어.
그리고 평소처럼 알몸으로 나왔죠.
알몸 나옵니다.
저랑 비슷해요. 그런데 아내가 친구를 언제 불렀는지 둘이 소파에 앉아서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더라고요.
오.
음.
저는 너무 당황해서 주요 부위만 가리고 급하게 화장실에서 안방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오. 음.
아내와 친구의 웃음소리가 들렸는데 조금 있다가 바로 그 웃음소리가 사라지면서 친구는 집에 돌아간 것 같더라고요.
와우.
어.
나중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아내 친구가 제 주요 부위에 대해서 품평을 했는데 어우, 고추가 뭐 생각보다 좀 작더라.
뭐 성욱 씨.
어, 고추!
네, 하면서 웃었대요. 숨이 넘어가게 웃는 거 있죠.
아.
와, 자기 남편 고추가 작다고 했는데 자존심도 안 상하나요? 아, 물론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라고 사연 주셨네요.
<laughs>
어.
야, 이거 참.
이거 약간 주작 아닐까?
그러니까 약간
아, 주작이지. 아니, 기루가 이거 좀 정확하잖아.
그러니까, 예.
제가 또 주작 감별사잖아요.
주작이지? 아, 주작 감별사. 주작이지?
아, 이건 주작이에요. 이거는 그쵸.
아니, 설마 아내 친구가 아내랑 남편 그 얘기 하겠어?
그렇죠. 예.
그러니까 만약에 그럴 수는 있어요. 봤는데 이제 와이프도 그 본 걸 알고 자기가 괜히 그냥 먼저 선수 치면서 아 근데 좀 작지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는데 왜냐면 자기 자신도 이제 밖에다가는 크다고 얘기했을 수도 있으니까.
음. 음. 아, 그럴 수는 있어. 어.
근데 이 여자가 먼저 그렇게 이 친구한테 얘기하는 것도 예의도 아니고.
아. 그렇게는 말 못해.
예.
그럼. 만약에 그러면은 그 아내가 민망해서, 아이, 우리 남편 좀 작지?
예. 예.
그러면 친구는 보통 어떻게 반응해요?
친구는 그렇게 에이 뭐 아니던데 뭐 이렇게 <laughs> 아니, 아까 너무 자세히 본 것 같나 그럼?
<laughs> 아니, 친구가, 아니던데 잠깐 다시 나와보라고 해봐.
<laughs> 그러니까 다시 보자. 다시 보기로 보자. 이렇게.
아니, 아니면 저도 궁금한 게 친구가 좀 작네 그러면은 친구 남편의 고추를 비교해서
<laughs> 어. 어. 형님 손가락 들지 마시고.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손가락 들지 마.
그러니까 자꾸 비교가 돼서 우리 남편보다 조금 작네 당신 남편이.
손가락 들지 말고. 어. 어. 음.
그러면은
당신 남편이.
어.
그러면 좀 더 이게 좀 더 발전하지 않았을까.
어.
아니 근데 이 오빠
무슨 말씀이야?
야.
아니 근데 이 오빠가 사슴 눈을 하고 고추고추거리니까 그게 조금 그렇네요.
<laughs> 이거 약간 내가 볼 때 좀 주작 아닌가 싶어.
예.
주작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음.
만약에 주작이 아니라면 이건 그린 라이트요.
네.
<laughs>
와, 저런 생각을 한다고? 저렇게.
왜 그래?
<laughs> 와.
아니, 잠깐만, 잠깐만. 그러니까 주작이 아니라고 전제하고 왜 그린라이트야?
주작이
작은데 왜 그린라이트야? 아, 자기 남편 어우 크다 이렇게 하면 그린라이트인데 아니야? 아, 그건 또 아니야?
아니죠, 아니죠. 그렇게 경계심을 허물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아, 낮춰가는구나. 아.
아.
아내의 집에 평소처럼 드나드는 게 무리 없이 되는 거예요.
음.
왜냐면 만약에 네 남편 고추 크더라 이랬으면 그 다음부터는 그 집에 못 가.
어. 아, 경계하는 거야. 아, 못 가.
아, 여자가.
아, 경계.
그렇지. 근데 작더라 그러면 아 얘는 별로 내 남편에 관심 없는구나.
<laughs> 아, 관심 없구나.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구나.
요렇게 가는 거예요. 네.
그럴 수 있겠다.
되게 멀리 보시네요.
네.
<laughs> 되게 멀리 봐요, 저 오빠.
멀리 멀리 보는 게 아니라 그것만 봅니다 저는. <laughs>
그 전문 분야가 있어요, 또.
아, 그래.
너무 멀리 봤다.
아, 경계를 낮추면서 그린라이트로
예.
그렇지.
간다.
그린라이트입니다.
와.
예.
남편이랑, 친구 남편이랑.
아, 굉장히 아주 색다른 시선입니다.
네.
<laughs>
미국이네, 미국 지금.
예. 아, 네.
형님.
아, 제가 사실 여기 오기 전에
네.
사실.
우리 팬들이랑 여기 나온다고.
음. 음.
근데 우리 팬들이 지금 25년 만에 <laughs> 이런 사연을 이 오빠가
와, 오.
아, 나 지금 <laughs> 잘릴 것 같아.
<laughs> 형님, 형님 팬분들도 성인일 거
예, 예.
그치, 맞아.
아닙니까? 성인 아니에요?
아니, 다 결혼했고
그치, 그치, 에이.
아유,
됐어.
있는데,
좋아할 거야
그러면,
아니, 아직까지 그래도 이미지는 좋아요.
그러면.
근데 이 오빠가 25년 만에 나와서
아.
아, 형님.
고추 얘기해야 되고.
<laughs>
<laughs> 그치. 옆에 여자애는 섹스 얘기하고 있고.
야, 야, 예,
형님 아마 고추 얘기까지는 그래도 성인이니까 이해했을
그쵸.
예, 예.
텐데 아까 고추 얘기하면서 손가락을 자꾸 여기에서 팬들이 좀 실망했을
예, 이거는 조금, 예.
아, 나 지금 팬티가 다 젖었어.
거야.
아, 그런 얘기까지. 아!
아, 뭐야?
뭐야, 이 사람!
아, 땀이 나서.
뭐야! 아니, 나보다
아이, 진짜.
아, 땀이 나서.
더하네. 아니, 뭐야. 나보다
이건
야,
더한 사람이.
아니야. 왜 그래,
아니지.
와, 이거는 저도 루리둥절이에요.
형?
지금, 이거 어떻게.
아니, 그 얘기.
아, 긴장해서.
아, 긴장해서.
긴장해서.
아, 긴장했는데 엉덩이에서 왜 땀이 나?
아, 왜 그.
그러니까, 팬티가 젖은 거는.
아, 등에 땀이 이렇게 타고 내려와요.
내가 볼 때 일부러 이런 식으로 팬들 더 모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약간, 그런 분야 팬들을 모으려고. <laughs> 그런 분야.
선정적으로.
아, 나도 좀 어떻게 좀 해봅시다, 좀.
<laughs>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요거는 뭐 주작 또는 그린라이트로 정리를
네, 그리고 오빠 팬티가 젖은 걸로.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에어컨이 이렇게 약해.
네.
<laughs> 진짜 늙은 사람 드립이잖아, 이런 거 다.
네. 자, 그러면 지금 너무 이제 수위가 높고 지금 팬들이 지금 듣고
네.
예, 예,
있으니까
예.
예.
그러면 이제 소소하게 1번
야.
쏘쏘.
그래, 소프트한 거, 소프트한 거.
사연 가겠습니다. 네, 소프트로 갑니다.
1번.
예.
네, 40대 초반 남편의 사연입니까?
아니, 아내의 사연인데, 예,
아내.
아내의 사연.
남편 때문에 고민입니다. 예.
아, 자, 요거 그러면은 우리 기루기루 신기루 씨.
네. 네. 저는 외국계 중견기업에 재직 중이고 남편은 작은 기업의 총무직을 맡고 있다가 회사 경영 악화로 자진 퇴사를 했습니다. 남편이 회사를 그만두고 나서도 지출은 크게 변동이 없었는데 시어머니가 혼자 지내셔서 시댁에 매달 40만 원씩 드리는 것도 변동이 없고요. 저희 집에 1억 4천만 원 지원을 받은 게 있어서 매달 40만 원씩 원금, 이자, 상환 겸 용돈으로 드리는 것도 변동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남편이 갑자기 전업주부를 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저랑 상의한 적도 합의한 적도 없는데 말이죠. 남편은 지금 재취업할 시기도 안 좋고 사업 구상 겸 전업에는 문제가 없다는 입장이 확고합니다. 저는 사업 때문에 말아먹은 아버지를 보고 자라서 그런지 사업에 사자만 들어도 치가 떨리는데 남편이라는 사람은 취업할 생각은 안 하고 사업 구상 겸 전업이라뇨. 물론 저희는 아이를 낳을 생각이 없어서 당장은 괜찮지만 저 혼자 돈을 벌어야 하는 상황이 너무 답답하고 화가 나서 이렇게 글을 적습니다.
네, 글 읽는 톤이 거의 주번 글 읽어봐.
주버. <laughs> 항상 대장만 하다 보니까 약간 근엄하죠, 말투가.
<laughs> 아, 딱 그 톤이네. 네. 이제 남편이 결국은 이제 뭐 일할 생각 안 하고 이제 전업주부로 있겠다. 이거 이 문제인가 보군요. 어때요, 형님 이야기 비슷한데?
글쎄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2억 미만이면은 잘 얘기를 안 해줘요.
네. 네.
어?
2억 이상이 돼야지 제가 좀 얘기를 해줘요.
2억?
예, 부모님한테
상담권이.
음.
2억 정도 좀 이제, 예.
아.
근데 이분이 1억 4천이잖아요.
음.
근데 뭐 사연을 써주셨으니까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근데 사실 전업주부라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맞아요.
음.
예, 청소도 단계가 있는 거고 순서가 있는 거고, 예, 요리도 해본 사람이 안다고 이게 단시일 내에 맛있는 요리가 나올 수는 없어요.
네. <laughs> 많이 하시네. 네네.
예, 그리고 많이 봐야 되고 책도 많이 연구해야 되고 이 상황에서 또 이제 와이프가 또 일하고 오면은 또 많이 부딪힌단 말이에요.
아. 네. 네. 음.
집에만 있다 보면은.
음.
그러니까 제 뭐 사연을 주셨으니까 제가 뭐 딱히 드릴 말씀은 없는데 일단 뭐
음.
<laughs> 무슨 화법이죠?
할 말 없다는 거예요?
<laughs> 한 석 달 동안
네.
특이하네.
석 달 동안 좀 준비하고 공부를 좀 해보시고, 예, 답습을 해보.
아.
그래도 내가 아 이게 전업주부가 내가 맞다. 그럼 계속 꾸준히 전업주부
<laughs>
아니 지금 저 남편이 전업주부 한다는 거고
하시고. 예. 예.
남편이 보낸 사연인 줄 알았나 봐.
그러니까.
사연은 아내가
아, 그래?
<laughs> 아내가 화가 났다고.
보냈어요.
네.
아내가 일단 시켜봐요.
아, 시켜봐라.
일단 시켜보고, 예, 시켜보고 안 되면은 청소도 엉망, 밥도 엉망, 빨래도 엉망.
아, 시켜봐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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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러면 여보 빨리 일을 다시 찾아라.
어, 어, 어.
이게 제일 맞는 것 같아요. 안 해볼 수는 없잖아요. 해보겠다는데.
아, 해보겠다는데 어떡하겠느냐.
네, 말릴 수도 없고.
아, 말릴 수 없으니까.
예.
기루찡.
저는 이게 만약에 지금 이분이 근데 중요한 거는 뭐 당장 되게 뭐 부족하고 힘들게 남편이 쉬어도 그런 상황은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조금 오빠랑 같은 생각인 게 뭐 그냥
네.
오빠랑?
뭐라 그래요? 그럼. 또 질투하는 거 봐, 저 오빠. 아, 못 산다, 못 살아 진짜.
<laughs> 아, 워낙 질투하더라고.
그러니까 저 요새 저한테 꽂힌 것 같아요.
신기루 씨한테 많이 꽂혀 있습니다.
네. 와, 이제 조금 바꿨나?
그래야
네.
<laughs> 네.
내가 의심을 덜 받아. <laughs>
총알바지, 총알바지. 아무튼 그래서 저도 일단 제 남편도 막 사업만 하려고 그러고 그러거든요. 물론 이제 몇 번 했다가 된 것도 있고 안 된 것도 있는데, 근데 저는 어차피 뭐 내 돈 뜯어가는 거 아니면 그냥 일단 해보라고 하고, 네.
아, 전업주 해봐라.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이 사람이 너무 계속 이러고 이거를 빌미로 사업할 거야 이러면서 계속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그냥 본인도 놀아버리고 생활이 어려워지면 남자가 나가서 일을 할 거예요.
아이, 그러면 집안 엉망진창 되지.
아니지, 아니지. 그만큼 이제 책임, 그 대신 당분간은 보고 있어주고 믿어주란 얘기죠.
아이.
그래서 이제 근데 보다 보다가 계속 안 되고 사실 아이도 없는데 집에서 집안일이 돈 나가서 버는 거보다 더 쉬운 것 같아서 계속 나는 이렇게 살래 이럴 수도 있잖아요.
어.
그럼 이제 와이프도 한계가 있을 거고.
그렇죠. 네.
그래서 같이 손을 놔보고.
네, 성 역할 문제
네.
그렇죠.
전문가 또 나와
예, 예.
네네네.
계시군요.
네.
네.
이걸 고민이랍시고 사연
아.
<laughs> 랍시고.
올리는 것 자체가 나는 아주 불만이 큽니다.
와. 네, 불만 큽니다, 이 부분.
아니 둘이 계약해서 무슨 돈 벌어오기로 계약한 게 결혼은 아니잖아요. 두
그쵸.
어.
사람이 사랑해서 결혼했잖아.
네.
근데 만약에 입장을 바꿔서 아내가 전업주부 한다고 고민입니다. 얘 돈도 안 벌어와요.
그러면 여기 사연 소개도 못합니다, 사실.
그렇지, 미치지.
네.
괜히 했네요, 그럼.
아니, 근데 지금 이제 성별이 바뀌었고, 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불만을 가진다는 것 자체가 문제고요.
아, 문제입니까?
예, 남편이든 아내든 예를 들어 지금 상황이 별로 일할 상황이 못 돼.
네. 음.
그래서 난 집안에서 열심히 서포트를 하고 남편이든 아내든 열심히 좀 돈을 벌어오는 상황이 좋겠다라고 판단하면 그대로 가면 되지.
음. 음.
그거에다 뭘 무슨 고민을 하고 말이지.
아.
굉장히 보수적이시네요.
예? 이게
네?
요건 진보인데요?
보수적이야?
아, 진보요?
진보. <laughs> 잘못 짚으셨네.
아, 형님. 다음 얘기할 거를 미리 생각해 두지 마. 듣고 얘기해. 이 형 미리 준비해놨어.
조금 안 맞았어,
요건 진보지.
아, 저희 동네에서 보수가 강세라.
아니, 그게 아니라. 아, 형님.
보수가 강세라.
뭐가?
예, 예.
고착화된 성 역할에서 좀 벗어나자라는 의미인데, 이거는 진보지.
진보구나.
형, 할 말을 미리 왜 생각해도.
아, 그런가?
싱크가 안 맞았어. 다른 얘기에 끼웠어야 되는데 지금 잘못 끼우셨어.
아, 저 형 진짜. 왜냐면 보통 라디오는 이제 그런 순서대로 가거든.
아,
그러면 이제 내가 좀 약간 보수적이시네.
맞아, 맞아.
보수적이시네.
요건 맞는 키거든. 아, 저 형 진짜.
아, 요즘 예능 좀 해보려고요. <laughs>
<laughs> 재밌다.
아, 근데 형님 너무 재밌다고 난리야.
아,
예, 아이고.
사실 저 형은 그냥 무식한 것뿐인데 재밌다고 난리네 지금 사람들이.
무식한.
고맙네요.
너무 재밌네요, 진짜.
아, 고맙습니다. 형님은 사실 실제로 뭐 연애 경험도 너무 많을 거 아닙니까?
네.
보통 사람에 비해서 그런 경험담을 뭐 누구 눈치 보지 않고 여기서 풀어낼 자신 있습니까?
네, 네. 아, 뭐, 저야 뭐, 불러만 주면은
그러면 우리
우와!
뭐,
함께
오!
아니 요즘에 저 일이 있어요? 다른 일?
일이 좀 많아요.
많아요?
예, 많이 하고
아,
많아져요.
있어요.
바쁘세요?
예, 뭐, 애도 봐야 되고, 집안일도 해야
<laughs>
저 사연이랑 뭐가 달라?
되고, 예. 예.
그러니까.
<laughs> 사업도 해야 되고, 또 지금 음반도 준비해야
사업도 하고.
아, 음반.
아, 음반.
되고, 밤에 또 일도 나가야
형님.
무슨 일
되고,
아니, 그죠.
하세요, 밤에?
무대 서야지.
예, 이제, 예, 무대에도 서야 되고,
아, 무대.
형님, 음반은 이제 그만해.
많아요. 예. <laughs>
그 도박이에요, 그 자체가.
근데 노래를 워낙 잘하시니까.
아, 그 자체가 강원랜드야. 아, 도박이야.
<laughs>
<laughs> 형님은.
강원랜드는 개평이라도 나와.
<laughs> 근데 그 r.ef 형님
와.
네.
3명이랑 같이 무대에서요, 지금?
아니요, 혼자.
아, 혼자 세 분이랑은 사이는 어때요?
예, 혼자예요. 예. 너무 좋아요.
아, 좋아요?
지금도 좋고, 예. 또 얼마 전에 영훈이 형이 또 뭐, 놀면 뭐하니 저희 노래가, 예,
주영훈 씨.
아, 주영 씨.
소개됐었는데, 그때 이제 영훈이 형이 노래를 썼었어요.
네.
그래서 대현이랑 녹음까지 다 마치고, 예, 근데 그때 소속사가 이제 녹음까지 다 끝냈는데 소속사가 안 좋아져가지고
아, 성대현 씨.
어머.
우리가 음반 취입을 못했어요.
아.
그게 벌써 한 14년,
아,
네?
그렇군요.
뭐 10년 넘었죠.
14년 전 얘기.
14년 전에.
아, 그게 최근 에피소드입니다.
예, 예. 네.
네.
아,
<laughs> 네네.
이게 제일 최근이에요.
제일 최근이야.
아, 진짜요?
예,
일
와, 너무 웃기다.
예, 예.
관련해서는 최근 에피소드야.
아, 14년.
예.
네.
우리가 10년,
그래서 나는, 얼마 전에 무슨 그런 얘기를 못 들었는데 했는데.
아, 아니. 14년 전.
그러니까 우리는 한 10년 이상씩 돼야지 이제 최근 얘기구나 라고
네네. 그렇습니다.
그게 최근
형님,
얘기하니까.
에피소드.
그 어르신 한 분 계시잖아요.
네,
REF에.
어르신.
예.
그 형님은 왜 같이 안 해요?
LP바 해요.
RP바 하는, 저는 한번 가봤어요, 거기.
LP바. LP바. 예, LP바를 형은 이제 사실, 예, 이제 숫기가 없어가지고, 예,
네. 철우 형. 숫기가
<laughs> 아니, 숫기가 없는데 그렇게 랩을 했어요?
숫기가 없어가지고, 예, 예. 아, 숫기도 없고 머리 숱도 없고.
숫기가 없어. <laughs> 아, 머리 숫기가 없군요. 아, 머리 숫기가 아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형이 이제 방송을 별로 좋아하는 스타일은, 예,
아, 좋아하지 않으시구나.
아, 어.
지향하는 스타일은 굉장히 보수적이라.
아, <laughs>
아, 그럴 때 보수적인 거야.
거기가 보수적이야.
우리는 팀 원초적으로 보수적이에요.
아,
<laughs>
아,
보수적이야. 알겠습니다. 아, 존중합니다. 네.
우리 하기 싫은 거 하지 마! 이러면 안 해요.
아, 존중합니다.
어,
예.
아, 그러면 형님은 어찌됐든 r.ef 활동을 하려고 해도 결국은 성대현 형님 둘이서 함께 하는 거군요.
네. 예. 그렇죠. 둘이서 뭐 행사 뭐 이런 데 불러주면 공연 이런 거 불러주면
네.
어.
하고, 지금 음반은 개인적으로 이제 좀 이제는 혼자 하고 싶어가지고.
아, 이제.
아, 이제는
예,
<laughs>
혼자.
이제는, 예, 예.
혼자 하셔도 되지.
아, 네.
아, 근데
아.
아, 혼자 하고 싶어요.
만약 지금 보니까 이성욱 씨 막 그런 미스터 트롯 이런 데 나가셨으면 엄청 진짜 인기 많았을 것 같아요.
예.
미스터 트롯의 뭘로? 참가자로?
아니, 참가자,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그 장민호 씨 이런 사람들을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예. <laughs> 예.
<laughs>
근데,
예.
참가자로.
예, 아니, 그러니까 참가자, <laughs> 심사위.
<laughs> 일단은 전국 노래자랑 서산편에 한번 <laughs>
예.
아니, 노래를 잘하시니까 잘생기셨고.
참가자로 나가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예.
아, 지금 형님 매력에 다들 지금 너무 빠져.
네. 아유, 또 빠졌네, 또
난리야 지금. 아유, 또
또
빠졌어.
빠졌어.
빠졌네.
와, 또 빠졌어.
<laughs>
다,
아니, 이래서 안 나오려고 그러는데 또 빠졌네, 또 빠졌어.
아!
여기 저 청취자들이 다 지금 자기 보수화로 다 보수당
여기. 네, 아, 지금
<laughs>
지지한다고 이제.
어떤 분이 오빠 자한당 모델이냐고. <laughs>
아, 지금 난리 났네 진짜. 알겠습니다. 오늘은 요 정도로 마무리 짓겠습니다.